맵을 뭘로 하지? 데스티 가자, 하나.
데스티?
데스티요?
그거 dropship이 홍콩 가는 맵 아니야?
아, 아, 그럼 빼, 아, 뺄게.
그,
잠깐만.
<laughs>
저희 그 국민 맵은 실피드 아니에요, 형님?
어, 실패도 그럼 하나 끼자, 일단.
그쵸?
글래디, 오케이.
오, 글래디 좋은데요? 딱, 딱 반반인 맵. 아, 근데 밸런스 진짜 딱 맞네. 실피드 글래디. 딱 좋은데요, 형님?
어, 아니, 아니, 사람들이 좀 이제 투혼섞기 질려하니까 좀 다른 것도.
단장의 능선? 이인용도 하나 필요하니까.
아, 이인용 하나 필요하죠. 오버워치도 좋고, 막, 그렇죠, 형님.
아, 좀, 좀 뭔가 노양심 같은데?
아, 아, 아닙니다. 아니, 단장에서 쓸 때 테란이 우승했어요, 형님. 진짜.
아니, 근데 그렇게 토스맵도 아니야, 반응이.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단장에서 되게 많이 졌는데, 나는.
어, 화이트하고 그럼 한번 하자.
근데,
음, 화이트아웃.
서른세 개 난 하나 있다.
별론가?
이걸로 사.
아니야, 아니야, 근데 뭐, 그럼 우리도 좀 괜찮은 거 하나 넣, 좀 넣으면 되잖아. 화이트아웃 넣고. 아닌가?
어, 블루스톤 가자. 그냥 서킷 하나 가자.
어, 서킷 넣으시죠.
아오.
어, 시- 테란맵 가자.
그죠. 저희 그래도 저희는 형들이 이제 뒤에서 버팀목 해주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형? 제가 나가겠습니다, 형님.
윤철이가?
어때요?
윤철이가 왜 이렇게 때릴 것 같은데?
그, 나 올킬 할 것 같은데?
아, 아, 올킬 절대 못해요, 형. 아, 무조건 택용이 형한테 갈 거예요, 형.
<laughs>
근데 약간 재욱이 형이 근데 영호 형한테 승률 좋으니까 재욱이 형을 좀 영호 형 저격으로 쓰고 저, 저, 네?
나, 나 요즘 다 말렸는데?
졌다고요, 형?
다 말렸, 다 말렸는다.
아, 근데 윤철이 나간다니까 든든한데? 쿨투랑 테란 완전 잘하는 애들 모였잖아.
음.
<laughs>
<laughs>
어,
아, 윤, 윤철이 선보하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내가 두 번째 하고 도맨 세 번째. 어,
나 세 번째라고?
어.
아니, 재욱이 형이 형이 그 주인공 해요, 형.
아, 엄마, 이거 욕바지 되게 생겼네, 이거 지금.
아, 무슨 욕바지예요. 형이 주인공이세요, 형.
와!
오!
재호가 제일 까다로운 토스다.
오, 오케이. 가, 갔다 오겠습니다.
와, 오케이. 딱.
어, 선질?
좋은데?
어, 선질 좋다.
그러게. 선들 좋은데?
오, 이러면은 그냥 게이트 더블 해도 되잖아요.
그치? 깍배네. 맞네. 개떠하네, 그냥.
야, 좋아. 테란 십오 커맨드도 못하죠. 좋습니다. 먹고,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선가스 할 수밖에 없죠, 무조건.
어, 코어 짓네? 전진로본가?
아, 가스 캐는 거 보고 했다.
정석?
가스 캐는 거 보고 그냥 괜히 치즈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아, 괜찮네요. 우리가 기분 좋잖아요, 이러면 근데.
그렇지, 괜찮지? 이 정도면 느낌은 좋지. 어, 이십이 마리나 나왔네, 거기다가.
어?
오, 딴다!
어, 이거 태, 택용 형 칼 길인데?
그니까.
오, 아, 좋아!
와! 어, 어, 근데,
어, 그냥 빼기?
어, 잠깐만.
와, 아, 아.
아, 개 아깝다.
이런 거는 딱히 유리한 거 없는데? 그렇지 않아? 아니.
그러게요. 약간 토스도 찝찝한 상황이죠, 이러면은.
<laughs> 어, 이거, 이러면 좋을 거 없는데?
테란도 뭐 마린 많이 찍어서 답답할 수 있겠지만 토스도 엄청 찝찝합니다, 이러면.
어, 이십 잡으면 좋다. 오, 이러면 괜찮다. 어, 아닌가?
어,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어, 근데 시, 실수해가지고 애드온도 늦고
이거, 그냥 엄대 엄인데?
누가 기분 좋고 기분 나쁜 거 없는 느낌?
음, 딱 엄대 엄이네. 나 근데 이제 알겠다. 테란전. 싸워주면 안 돼.
아, 테란이랑요? 최대한 안 싸우려고 <laughs> 하다가 이제 어쩔 수 없을 때 싸우는 게 제일 좋긴 하죠.
이거 내 생각에 정면에 싸우면 안 돼. 진짜 개쎄.
그건 맞아요.
<laughs> 어, 아니, 진짜 이거 정면에 정면 꽝 붙으니까 개쎄더라, 이거.
그건 맞죠. 뭐 해야 되지?
응?
이럴 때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페비터를 해야 되기도 하고 리버를 해야 되기도 한데 리버를 하면 옵저버 없어서 삼렉을 못 먹고.
리버인데, 근데 택신 일단? 영어 찌르기네?
어, 찌르기네.
요거 리버 뜨기 같은데?
좋은데요, 형? 찌르기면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그거 아니야? 택용이 스, speed up 안 하는 거지, 이거. two gate니까.
어, 모르겠어요, 그것까지는. 어, 저 앞 정면 드라마 안 따이면은. 오, 반응 개빨라요. 역시 택신.
어, 언덕에서 그치?
아니, 형, 저는 이거 되게 좋아 보이는데요?
이긴 거 같은데? 육드라다. 육드라가 나와 있는데, 심지어. 아니, 무슨? 아니, 무슨 육드라야?
어, 그냥 쭉 따라가면, 따라간다면?
어, 게이드.
오, 야, 잠깐만. 더 이상은 안 되고.
정면 뚫긴 에바마 아니야? 많이 죽는데?
안 돼!
어. 오.
오!
오, 뭐나? 옵저버 오나? 근데 투벌처가 마당에 오는데?
아, 저 마인 한 개 불안하다. 아!
아!
아, 저게 불안하더라, 뭔가. 오, 아니, 아니, 근데 끝났는데요, 형?
와, 근데 이거 피해 계속 뺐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와, 이거 정면 가서 판단을 하네?
이거, 이거, 이거 역언덕이라서 어차피 테란 내려가면 다시는 못 올라와.
그치. 벌처, 벌처도 끝났고, 투속도.
어, 저거 터진다! 터졌다!
아! 끝났다, 이거.
택용이 형이 해주네. 다행이다.
아, 끝났다, 이거. 진짜, 이제 끝났다.
저기 안 터져?
음, 안 터졌네, 저거. 와, 근데 이걸 마인이 박혀있는데 들어가네. 이거 좀 과감했다.
그러니까요. 저였으면 절대 못 들어갔을 것 같은데.
네시 멀티 먹는데, 택신? 이거 알지? 근데 언덕 밑에서 가스 닿는 거야, 여기.
에? 아, 예? 거짓말하지 마요, 형.
아, 다, 다, 언덕 밑에서 가스 다.
아, 진짜요?
어.
넥서스는 안 닿죠? 안 닿겠다, 넥서스는.
좀 아쉽, 아쉽게 안 될걸, 이 왼쪽 언덕에서?
어, 야.
이 가스 그리고 그냥 다. 이거 생각보다 엄청 멀리서 다.
근데 택용이 형 멀티 먹는 거 보니까 진짜 택용이 형도 엄청 바쁘게 하는 것 같은데요. 그쵸? 저거, 저 저거 손 안 갈 때 이렇게 먹는데.
음. 그거랑 이제 좀 병력 먹으면 약간 좀 자신감 있게 먹을 수 있잖아. 좀 찌르게 좀 먹으면.
음. 그래서 그런 거 있잖아요. 투혼에서 막 삼렉 먹기 짱난 자리 나오잖아요.
다갈님 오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음.
그러면 전 그냥 약간 일부러 바쁘게 하면서 그냥 먹거든요.
음.
뭔데 먹기 빡세서.
어, 랍스터 이건 내 털리면 좀 애매하지 않아?
어, dropship! 잠깐만. 아, dropship 털리면 이거 불리한데?
그러니까 이거 저 털리면 토스 뚫킨데 택용이?
아, 본진. 아, 본진 털리면 안 돼. 막아야 돼.
어, 다, 둘 다 잘 먹었다. 양쪽 잘 먹었다.
오, 오.
그럼 뚫기는 안 좋지 않아? 지금 이거 테란 마당뽕인데?
글쎄요. 저 모르겠어요. 어, 테마카 두 갠데?
아, 아, 타겟 나온다 하나.
아, 이거 실수했다. 아.
근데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저거 마나업이랑 스톰 동시에 해가지고 뚫, 뚫을 때 스톰 두 방 쓰면 모르지 않나?
<laughs> 그렇죠. 그쵸. 이게 오히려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하고 하템을 보면은 나오자마자 스톰 쓸 수 있는 거야, 진짜.
응. 음.
그쵸? 원래 하나만 있으면은 나오자마자 스톰을 못 쓰거나 아니면 업글이 안 돼 있거나 그렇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는 오히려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템 뽑았다? 진짜 그 메타다, 삼 템?
그러게요. 근데 확실히 좀 영호 형이 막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게 인구 차이가 막 오십 그렇게 나진 않네요. 이거 뽕뽑기 하면 원래 거기 그 정도까지 나잖아요.
음, 원래 이거 토스테크 안 타고 하는 거라서 이것보다 더 벌어져야 돼, 뭐.
그쵸? 그쵸.
뽕 뽑긴 거 알잖아, 그리고.
네, 알죠. 다 봤으니까. 사템 뚫기? 아, 먼저 들어가진 않았으면 좋겠다.
들어가면 지옥인데, 뒤에. 와, 벌초 위치 저거.
까다롭게 한다. 여섯 시 먹었으면 확실히 좀 더 편하긴 했었겠네.
<laughs> 그치? 근데 약간 좀, 저기, 좀 뭔가 멀어 보여, 나는 멀티가. 입구가 반대쪽에 있어가지고.
음, 여섯 시요?
똑같은 멀티인데 더, 더 멀어 보여.
그렇긴 해요. 진짜 너무 멀어 보이긴 하죠. 어? 근데 형 이거 뚫는 각 나오지 않아요?
뚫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 딱 근데 테란 이 업이야. 곧. 되기 전에, 되기 전에, 되기 전에, 되기 전에, 되기 전에.
어, 지금 가면, 어, 마인 대박, 마인 대박!
간다, 뚫는다, 이거. 뚫을 수 있다.
뚫는 각 나온다, 진짜. 택용이 형.
지금 모여있다, 테크.
사템이잖아.
아, 템점사를 왜 이렇게 잘해?
저 마인 대박! 저 마인 대박, 아.
아, 아.
아, 이러면 애매한데. 그쵸.
아니, 근데 오히려 차라리 반대쪽에서 꽂는 게 낫지 않았어? 마당 쪽으로 안 가고, 이렇게?
어, 맞아요. 반대쪽에서 해서 최소 command 들게 하는 느낌으로. 그쵸.
어, 어, 그러니까. 왼쪽에서 꽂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템이랑 한 번 더 가긴 갑니다.
아직도 템 한 방 있는데, 근데?
어, 아! 아, 핫템도 못 내렸어. 이거 세 마리 태웠는데.
저거, 영호한테 그거야겠다. 셔틀에다 zealot 태우고 템 뒤에서 걸어와야겠다. 저거 앞에서.
어, 어, 잠깐만, 형. 근데 뚫었잖아요, 형.
근데 여기서 피해 더 줘야 되잖아.
그렇긴 하죠?
근데 비터 찍혀있긴 하네, 그래도?
아니, 그리고 형, 지금 공이업이 생각보다 안 되고 있어요.
그러게 공이업을 늦게 눌렀나 보다, 영호도, 뭔가. 어, 그럼 본진전 테란 말랐는데?
아니, 좋은 거 같은데?
어, 열, 열두 시 깨면 좋은데? 오넥 먹었고? 택신?
좋은 거 같은데요, 진짜로?
어, 유리하다, 이제 유리하다, 유리하다. 근데 아직도 솔직히 이긴 건 아니야.
그쵸. 아직 몰라요, 근데.
어, 테란, 테란 삼 업 돌아가고 있고,
아직 모릅니다. 여기서 테란이 만약에 열두 시 먹고 엎어지면은 몰라요, 진짜.
음,
지금 안 유리한, 안 유리한 것 같다.
음. 나는 솔직히 말할게. 약분리 같은데?
약 분리?
어. 비터가 나와 있는 게, 아- 나와 있구나. 나와 있긴 해도 mana가 없어가지고.
아, 그런 느낌이 좀 살짝씩 나긴 나네요, 근데.
그동안, 그동안 테란 다, 다시 복구하고 이엠피 찍혀있고.
아, 이 업이 빨리 되고 삼 업이 찍혔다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게 삼 업이 찍혀가지고.
이거,
아, 마인, 씨. 개까다롭다. 알라딘 됐어요. 근데 진짜 화나 있는 영호 형이다, 플레이가. 화가 나 있어.
이거 무조건 열- 리콜로 뭐 이득 하나 보긴 해야 돼.
열두 시 만약에 리콜에서 깬다면은 필승이긴 하잖아요. 그쵸? 어차피 미멀 저거 천밖에 안 되고.
이거 리콜로 열두 시 무조건 깨야 돼. 그거 아니면 빡세.
저, 아, 걸어가면 안 돼요. 걸어가면 안 되고 리콜 해줘야 돼요.
아, 이거 뭔가 지옥, 지옥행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이거 뚫기 가면은.
어, 어, 뚫기 하면 안 돼요.
뚫기 하면 지옥행이고 열두 시 리콜 가야 되는데.
안 돼요!
이게,
안 돼요! 오!
이게,
안 돼요! 오! 오, 잠깐만!
와, 돌았어! 와, 이거 뭐야!
이엠피가 왜 돌았어?
왜 막판에 이엠피가 돌았어! 와, 이거, 이거 때문에 이겼다! 이엠피가 돌았어!
어, 공사하면 안 됐어요, 형!
어, 공사하고 안 됐어!
와, 이엠피 돌아서 방금 이거 진짜 그, 그거 아시죠, 형? 원피스 견문색 패기. 그 느낌인데, 이거?
와, 이엠피가 돌았어!
어, 뭐야!
와, <laughs> 이거 대박이다. 저 이엠피 맞았으면 되게 나는 좀 약간 암울하다 생각했는데.
어, 저도요. 아무리 다 깨고, 공사업이,
어, 소음, 어, 소음 많이 했고, 여기 들어가는 것만 진짜 개짤 막히지 않으면 되는데.
아, 마인 너무 많아, 근데. 아, 너무, 너무 많다.
앞에, 앞에 탱커 있어서.
오! 탱크도 다 줄이고? 그거 아닌가?
빼자. 여기서 빼자, 여기서 빼자. 그치. 와, 근데 방금 진짜 그 리콜 안 했으면 진짜 힘들었겠다, 게임. 다행이다. 그 도냐, 그게 이엠피가.
<laughs> 저는 저런 거 진짜 보긴 봤는데 거의 안 나오잖아요. 이거 붙어있는 데 쏘면은.
그러니까. 저거 그거야. 영호가 비털 찍은 게 아니고 땅을 찍은 거야.
네. 아...
땅 찍으면 가끔 저렇게 돌아, 한 번씩.
하지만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몰라요. 근데 진짜. 왜냐면 테란이 덩어리가 아직 안 깨져서, 이러면서 덩어리가 깨져야 이제 토스가 이기는 건데 좀 더 봐야 돼요. 좀 더. 조금만 더 봐야 돼.
이거 넷이 깨지진 않겠지? 근데 이거 영호가 일꾼 거의 없이 거의 최적화 한 백오십이라서 좀 세긴 한데? 아, 영호는 근데 뭔가 난 느낌이 그거라니까. 다른 테란보다 한 탱크 여섯 개가 많은 것 같아.
그리고 다른 테란보다 훨씬 잘 싸워요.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닌 것 같은 택신? 이걸 들어간다고? 많이 많은데?
안 돼요. 안 돼요. 좀만 참아요, 택용이 형.
이거, 아, 그러면 안 돼. 어, 참았, 잘 참았다. 어, 진짜 잘 참았다, 방금. 잘 참았어. 방금 절제력 있었어.
테란도 지금 근데 이게 터렛으로 리콜 수비가 안 되니까 한 번 놓치면은 끝나, 끝나는 거라서 신중하게 하네요.
아직 빈틈이 있긴 하네. 지금은 테란 유리는 아니지. 지금은 솔직히 토스가 좋지. 좋은데 이겼다 수준까지는 아니야.
조금만 더 보면은 됩니다.
어. 음. 아, 근데 열두 시 탱크 이거 개압박인데, 다, 다 탱크. 이거 지옥행 같은데?
어, 템, 템! 오?
템 있나? 쌤 더 있는데, 또? 두 방, 네 방, 어, 뭐야!
오, 스톰, 야, 끝났다!
잘 지었다. 이거 올라가면 된다, 열두 시.
이러면 끝났죠, 형. 그쵸?
열두 시 올라가면 된다. 어. 못 올라가나?
와, 이걸 못 올라가?
어, 끝났다. 이제, 이제 끝났다. 끝난 거 아니야? 이거?
엄청 유리한 거.
이 테란, 이백이 안, 안 지키잖아, 테란 이백이 이제.
그쵸, 그쵸. 베슬, 베슬 다 잡았고. 근데 아직 몰라.
아직, 아, 아, 아나요, 형?
아직도 몰라? 이거, 이건 알지 않을까?
이제 알아. 이제 알아요. 와, 이, 이겼다.
근데 모르는 거 딱 하나 있어. 이영호야. 근데 그것만 몰라.
어, 아, 이영호라면?
어. 근데 딱 그것만 몰라.
근데 병력이 엄청 많아요. 저, 아니요, 테란, 탱크 한 부대 후속 벌처 계속 오고 있거든요.
토스?
이거 아직 몰라요, 형님들, 진짜로.
너무 잘. 차라리 삼업도 됐다. 공삼업도 됐다.
그니까요, 이거 진짜 몰라, 아직 몰라.
어, 이거 판단 좋다. 근데 이거 열두 시 가자 그냥. 그치? 아닌가? 열두 시 판단 좋지 않나 지금?
어, 열두 시 판단 좋다. 왜냐면 어차피 일곱 시에 있는 게이트로 막고, 오, 잠깐, 이 판단 개 좋다.
음, 어, 괜찮다. 이거 안 싸워주는 판단 좋았다. 진짜. 미쳤다. 어, 이것도 이득 봤네, 싸움도. 나이스, 끝났다, 이제. 이제 리얼로 끝났다.
와, 이제 알아.
음, 이제 진짜 알아.
이제 알아.
이거 진짜 알아.
와, 택용이 형.
해준다, 택신이 그래도 뭐. 팀밀에서 아무래도 얘기하고 이렇게 또, 하드 잘 보면 이상하니까.
네. 그쵸, 그쵸. 팀밀에서 마무리 하시죠. <laughs> 저희도 안전하게 하는 게 좋잖아요.
<laughs> 어. 어, 고맙다. 와!
와.
나이스! 와, 나도 이거 한 영 점 일 승 정도 보탰다. 내가 힘 빼가지고 이 제대로 못 맞.
와, 진짜. 아, 형 잘했어요. 형 진짜 잘했는데 약간 여, 영호 형이 너무 잘해서 그렇지.
최근에 별풍선.